자, 이번에는 명제에서 정말 중요한 필요조건, 충분조건, 필요충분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기본적으로 중요한 거는 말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말을 어떻게 이해하셔야 하냐면 P가 Q이기 위한 필요조건인지 아니면은 충분조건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아, 그리고 Q가 P이기 위한 필요조건인지 충분조건인지 이 말에 따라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제가 P가 Q이기 위한 충분조건, 필요조건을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Q가 P이기 위한은 그 반대를 생각하면 되겠죠? 자, P가 만약에 Q에 포함됩니다. 이렇게. 이걸 다시 쓰면 P가 Q에 포함되는 거고요. 집합에서 제가 그려보면은 P가 이렇게 집합이 있으면은 Q라는 집합이 P를 이렇게 포함하는 게 되겠죠? 이걸 바로 뭐라 말하냐면은 충분 조건이다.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그러면은 이번에는 P가 이렇게 있는데 Q가 P에 포함됩니다. 즉 P가 이렇게 있는데 Q가 들어와요. 그러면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은 Q가 이렇게 있는데 P가 Q를 감쌉니다. 그러면은 이걸 뭐라 말하냐면은 P가 Q이기 위한 바로 필요 조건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P랑 Q랑 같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말을 하겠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뭐가 뭐이기 위한인지를 꼭 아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문제로 들어와서 문제를 한번 제가 풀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문제를 먼저 읽어보죠. 두 조건 피, Q에 대하여 필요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충분 조건을 판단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그러면은 저는 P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를 제가 쓸게요. 자, P는 X는 일이 나왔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Q는 이거 인수분해 하시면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은 영이기 때문에 X는 일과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럼 당연히 P는 일밖에 안 갖고 있고 Q는 일이랑 마이너스 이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P가 Q에 쏙 들어오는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마찬가지로 계속 P가 Q이기 위한, 자, A 곱하기 B가 영. 음, A 곱하기 B가 영이려면은 A가 영이거나 or B가 영이거나 or A, B 둘 다 영이어도 되겠죠? 그럼 A제곱 B제곱이 영이려면은 어떤 수를 제곱하면은 양수거나 영만 나오는데 양수를 두 개 더해서는 영이 될 수 없죠? 그래서 A도 영이 돼야 되고 B도 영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갖고 있는데 P는 Q는 딱 이렇게 한 가지 조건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P에 Q가 쏙 들어오는 P는 Q이기 위한, sorry, sorry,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어, 이거 아까 만나봤죠? A, B 둘 다 영이다. 어? A랑 B랑 같다. 근데 이게 영으로 같을 수도 있고, 뭐 일로 같을 수도 있고, 뭐 이로 같을 수 있고, 무수히 많죠? 얘가 얘 쏙 들어오니까 충분 조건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 무슨 조건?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입니다.